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 대한 아주 작은 스포를 하자면 저에게 있어서 기적 같은 제가 아칼리로 개망한다는 것입니다. 일상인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보며 이렇게 말하죠. 보는 이들을 벌벌 떨게 만들며 레알? 저거 진짜야? 라고 말하게 하며 세상 모든 이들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끼를 가진 사람, 줄여서 벌레 새끼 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듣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레뮤의 아칼리, 지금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하는 감전 아칼리, 상대는 질리언. 아무리 약하더라도 원거리 공격이기 때문에 조금 사리면서 파밍만 해줍니다. 파밍도 못하고 있는데? 그렇게 무난하게 3렙, 이제는 슬슬 각이 보인다면 딜교를 걸어주셔도 좋습니다. 초반 딜교로 기강도 잡아놨고 라인도 밀리는 라인이니 이번 라인만 밀고 있으면 상대 헤카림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빠져나가 줍시다. 이런 갱 따위는 전멸! 가볍게 빠져나왔죠. 아, 네, 전멸. 그렇게 무난하게 6레벨, 상대 질리언을 잡기에는 궁 때문에 힘드니 천천히 라인을 밀어주고 로밍 가줍시다. 하지만 상대 질리언이 라인에서 벗어나지를 않으니 천천히 각을 보고 킬각을 봐줍시다. 상대 질리언이 궁을 쓴다면 궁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옷이 내가 죽겠는데? 끝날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지만 피가 없으니 도망가줍시다. 와, 질리언 개사기챔. 또다시 킬각. 또다시 잡지는 못했지만 라인 이득으로서 성장 차이를 벌려줍니다. 잡지를 못하더라도 계속 집을 보낸다면 또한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질리언과 잘 큰 상대 bottom과 라인 swap을 한 상황. 이때 울려 퍼지는 상대 질리언의 더블 킬 소식. 기껏 벌려놓았던 성장 차이가 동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질리언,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센 질리언, 체력이 없어서 도망가려고 했지만 자크가 오는 바람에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죽게 되었고 질리언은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죽은 것에 대하여 결국 폭발한 자크는 하지만 저는 이런 소리를 들었다고 해도 기죽을 사람이 아니죠. 조금씩 성장 차이를 좁혀봅시다. 600원 타라. 비록 또 죽게 되었지만 600원 먹은 저는 아까와는 다를 것입니다. 아니, 다릅니다. 우선 스플릿으로 성장 차이를 좁혀줍니다. 스플릿을 하던 중 스플릿을 막으러 온 요네. 요네는 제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오 뭐야, 두꺼비한테 죽었어. 이게 바로 승전보. 이 기세를 몰아서 조금씩 더 격차를 좁혀가 봅시다. 20분이 되어서야 드디어 뜬 총검. 총검이 너무 늦었지만 하지만 아칼리의 핵심 아이템 이거 하나면 1인분은 충분합니다. 이렇게 싸움을 이기면서 성장 차이를 조금씩 좁혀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하니 여전히 스플릿을 돌려줍니다. 끝나지 않는 스플릿. 계속해서 스플릿을 돌려줍니다. 스플릿을 돌리더라도 텔이 없다면, 한타 조짐이 보인다면 일찍이 합류를 해줘야 합니다.
잘려버린 우리 팀. 하지만 제 역할은 암살자. 무슨 일이 있더라도 원딜을 노려줍니다. 합류하는 원딜을 잘랐으니 얼른 우리 팀에 합류해줍니다. 아니 뭐 이렇게 안 죽어. 한타도 이겼으니 이제 다시 스플릿을 돌려줍니다. 겁도 없이 또 나타난 요네. 위쪽에서 일어난 4대4 싸움. 우리 팀이 이기고 있는 것 같으니 상대 요네가 합류 못하게 막아줍니다. 그렇게 견제를 하다가 거리가 나온다면 킬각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상대팀도 거의 다 죽었으니 이제 마음 편히 bottom을 밀어줍시다. 그렇게 용 한타 타이밍. 포커싱을 실수하여 궁도 못쓰고 죽게 되어 이번 한타는 질 것 같아 걱정하던 저의 생각과는 달리 저희 팀은 엄청나게 셌습니다. 그렇게 용과 바론을 먹으며 승기가 거의 저희 팀으로 넘어온 상황. 저희 팀은 바론 버프로 미드를 밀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에 맞춰서 bottom을 같이 밀어줍니다.
그렇게 bottom을 밀고 시야를 잡던 도중 상대 질리언을 보게 되었고 드디어 복수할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질리언을 잡고 죽게 되었지만 상대 궁을 두 개씩이나 뺐기 때문에 저희 팀은 손쉽게 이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방금 이 한타를 마지막으로 우리 팀은 바론 버프를 이용하여 넥서스까지 밀 수 있게 되었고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초반에 망하게 되어 우리 팀이 욕을 하더라도 멘탈을 잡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 질 것 같았던 게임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멘탈 꼭 붙잡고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